혹시 민짱테레비.
네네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예.
저 영상 잘 봤습니다.
아우, 감사합니다. 예, 유학생?
네. 네? 저는 고등학교 삼 학년입니다.
유학생이에요? 고삼?
네.
여기 살아요?
아니요, 여행 왔어요.
여행 왔어요. 어, 고삼인데 벌써 여행을.
네. 네.
약간 어학을 많이 배우는구나.
아, 예.
언어를.
네.
어떤 언어가 제일 관심 있는데?
일본어를 제일 잘합니다.
일본어? 일본어를 제일 잘해?
네.
제이엘피티 있어?
네.
몇 급?
일 급.
오!
일 년 전에 갔어요.
고, 고등학생인데 벌써 제이엘피티 일 급이야?
네.
야, 그러면은 대학교를 일본으로 와도 됐잖아.
그거를 늦게 알았어요.
아, 어, 그럼 공부 열심히 했네?
아니요, 그냥 되던데.
어, 그냥 돼?
네.
어, 형은 해도 안 되는데?
아, 한자만 좀 하면.
늙어갖고 그런가?
아니요, 네.
근데 혼자 여기서 이 시간에 왜 방, 방황하고 있어?
아니, 할 게 없어서.
갈 데가 없어?
아니,
그치. 아, 일본 음식 먹으러 온 거야?
그렇죠. 네.
아, 일본 음식 뭐가 있지? 이 동네에 일본 음식이 없는데?
그러니까 제가 호텔 잘못 잡았어요.
가부키초 쪽으로 갔어야지.
아, 그러게요.
어. 오대, 아, 일본 음식을 먹으러 왔다면,
아, 어, 뭔가 추천해 주실 만한 게 있으신가요?
어? 쭉 가보자. 형이 안내해 줄게.
어, 네, 감사합니다.
어, 가봐, 가봐. 응, 요시노야, 그 규동.
아, 규동 알죠?
어?
제 고등학교 국어 선생님 이름이 규동이거든요.
아, 그래?
네, 네, 이 규동이었어요.
고등학교 선생님이 규동이야? 아, 진짜? 어, 너 지금 스무 살 된 건가? 아, 아, 일월 일일 날 되지.
아직 안 됐죠. 네, 며칠 안 남았습니다.
아, 근데 마시면 안 돼.
아, 예.
어, 어쩔 수 없어. 한국 가서 <laughs> 마셔. 왜냐면,
한국에서는 애들이 마시고 있을 텐데, 그죠?
음, 속인주의 이런 게 있잖아.
아, 예.
아, 알지? 어, 근데 어릴 때는 술을 많이 안 먹는 게 좋아.
아, 맞아요.
자기 개발을 하는 게 좋지.
그렇죠?
형, 어, 형은 어릴 때 좀 놀아갖고, 그리고 형 나이가 마흔넷인데 이 추운 데서 이거 들고 고생하잖아.
아, 네. 아, 근데 뭐, 경치도 좋고, 거- 걸을만 하잖아요.
응. 응? 뭐 여기 여기 요시노야인데 여기 규동이 있거든?
네.
뭐 하나 먹어. 형이 하나 사주고 갈게.
아, 진짜요?
어, 아유.
하세요?
어, 형이 천엔 줄 테니까 이거면 충분히 먹을 수 있어.
네.
어, 그러니까 이걸로 맛있게 먹고 일본에서 좋은 추억 만들고 이거 먹고 집에 들어가서 또 내 유튜브 보고 잘 자고, 어, 그래, 힘내고, 알았지?
네. 네. 잘 살겠습니다. 네. 네, 복습하겠습니다. 네. 네. 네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.